한 유월 정도에 눈밑 지방 재배치를 했거든요. 이 상담을 받으러 갑니다. 이런 느낌이고요. 이거 봐. 오늘은 요 전후를 비교를 했는데 확실히 많이 얘가 편하게 입고 싶어서
안녕하세요. 제가 며칠 전부터 계속 머리를 자를까 염색할까 고민을 되게 많이 했거든요. 근데 결국엔 동시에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머리 하러 가는 길이에요. 이제 예약 시간이 다가와가지고 머리를 할 거고, 그래서 어떤 머리색을 할지 몰라서 그냥 화장은 <coughs> 좀 그냥 깔끔하게 색깔 두드러지지 않게 했어요. 그리고 오늘 옷은 이전 영상 올라갔을 룩북에서 했던 코디 그대로 입고 갑니다. 이런 느낌이고요. 오늘은 그냥 요 에센셜 데님 긴 걸로 입었어요. 그리고 가방은 누에토. 오, 괜찮더라고요. 생각보다 크기도 작고 수납이 진짜 많이 돼요. 그러면 다녀올게요. 지금 가는 곳은 남자친구가 다니는 미용실이거든요. 저번에 앞머리를 한번 잘라본 적이 있고 그 뒤로는 한 번도 머리를 잘라본 적이 없어서 과연 괜찮을지 모르겠는데 후기가 굉장히 좋아요. 레드 브라운으로 생각을 해봤는데 레드빛으로. 여러분, 저는 이렇게 머리를 했습니다. 살짝 레드 브라운으로 좀 붉은빛이 나도록 했고, 머리는 오늘 조금 무겁게 잘랐어요. 제가 숱이 진짜 없고 머리카락이 얇은 머리라서 이 정도도 무겁게 자른 거거든요. 최대한 음 깔끔해지고 봄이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마음에 들어. 이거는 배고파서 뽀또를 가지고 왔어요. 미용실에서. 지금은 도명동으로 갑니다. 코다 프롤로그라는 생긴 지 얼마 안 된 카페인데 한번 가보고 싶어서 도명동까지 가고요. 저 휴지 뭐야? 어, 아는 동생이 우동집 오픈을 했거든요. 거기도 갑니다. 영 점 오라서 사람이 엄청 작게 나와.
날씨가 그냥 봄.
응.
햇빛도 따사롭고.
맞아, 봄이야. 딱 봄입니다. 지하 일 층. 신기하다. 어떻게 열어?
페이지 추가하면은 이 표 있어. 여기서 이거 만드는 건가 봐.
그런 거 같은데?
안녕하세요.
메뉴 설명 한번 해드릴게요.
아, 네.
단호박 크림 우동부터 카키 우동까지는 따뜻한 거고요.
근데 얇은 것보다는 그냥 붓카케가 더 맛있지 않나요?
음. 어, 나는 얇은 것도 맛있는데 그냥 우동면 먹고 싶으면 차라리 이게 낫지.
어, 요거 하나랑요. 이거 별로예요.
에비텐 아?
이거 봐.
단호박 크림 우동? 괜찮아. 나는 처음 먹어봐 이거. 북카키 우동. 음. 모듬 튀김 드릴게요. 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엄청 탱글탱글하지?
음.
내가 그래서 붓카케를 좋아하거든.
쫀득쫀득해. 먹어.
응, 먹어볼게. 잠깐만.
이거 먹어봐. 아니, 면이 진짜 맛있다.
거기랑 비슷해. 오면 면을 좀 많이 집어야 돼. 음. 음. 음, 맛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작년에 한 유월 정도에 눈밑 지방 재배치를 했거든요. 근데 거의 일 년이 다 돼가는 이 시점에서 처음으로 이 상담을 받으러 갑니다. 이쪽이 조금 남아있어요. 화장하면 많이 보이진 않는데 지금 일부러 여기 아래를 화장 좀 덜 했거든요. 이게 좀 햇빛이 비쳐서 보이나? 이게 살짝 남아있는 거? 아무튼 이게 좀 너무 거슬려서 일 년이 지나기 전에 한번 상담을 받아놓으려고 갑니다. 그때 당시에 제가 조금 이따가 상담 받고 나서 이게 괜찮은지 말씀을 드리겠다고 했는데 너무 바쁘고 제가 사는 지역에서 한 게 아니다 보니까 진짜 많이 미뤄졌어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순천에 가서 병원 갔다가 상담 받고 좀 보톡스도 맞을까 하거든요. 안 맞은 지 좀 돼가지고 밥 먹고 카페 갔다가 다시 돌아올 겁니다. 어차피 저 또 오늘까지 휴무라서 다시 집에 가야 되거든요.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요 시아주 트위드 자켓에다가 그냥 이런 기다란 이거 브론 바지거든요. 이렇게 질질 끄는데 이따가 좀 굽 있는 거 신으면은 좀 다리가 되게 길어 보이는 그런 핏이에요. 근데 그냥 깔끔하게 가는 거고요.
그러면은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화장은 클리오에서 나온 프로페셔널 청과로 했어요. 이 붉은색 머리랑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근데 차 진짜 디자인 뒤지기 무겁긴 한다.
현대? 그랬죠? 순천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십 분 빨리 왔어요, 지금. 마지막 보톡스가 작년이었어요. 원래 일 년에 한 번씩 맞는 것 같아요. 기다려. 상담 받고 여기 자갈턱 보톡스랑 턱 보톡스 맞고 왔어요. 아, 얼얼하고 아프고 이 근육이 딱 이렇게 들어갈 때 그 느낌 진짜 끔찍해. 어느 종류로 먹고 싶어?
이거 말씀도 그래.
일단은 낭낭 오리집이라고 순천에서 엄청 맛있게 먹었던 식당이 있어요. 근데 거기가 엄청 지점이 많은데 또 먹어보고 싶어서 갈 거고요. 그 상담을 하러 들어갔는데 그 사진을 찍었거든요. 와가지고 전후를 비교를 했는데 확실히 많이 지방을 재배치한 게 느껴지더라고요. 결론적으로는 지방 재배치가 안 이루어진 건 아니고 남아있는 건 아니고 고랑이 여기 있어서 그것 때문에 남아있는 것처럼 보인다고 하셨어요. 저는 솔직히 이 조금 남은 것 때문에 재수술을 하는 것도 부담이고 그래서 할 생각 없었는데 이런 다, 대답을 원했거든요. 근데 다행히도 남아있는 게 아니라고 얘기를 하셨고, 오히려 이 부분은 막 십 년, 이십 년 지나서 이렇게 지방이 또다시 이렇게 됐을 때 차오르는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다. 그때 더 매끈해진 느낌 받을 수 있다 라고 하셨고, 어, 한 번 했기 때문에 한 육십 살 정도의 하안검 정도 필요할 것 같다라고 하시고, 눈밑 지방 재배치는 인생에서 한 번 할 수 있는 거는 아니고 또 할 수 있지만 굳이 저는 필요가 없다라고 이제 말씀을 하셨습니다. 명쾌하게 대답을 들어서 계속 제가 일 년 동안 와야지 와야지 했는데 너무 바쁘고 제가 사는 지역이 아니어서 고민을 하다가 진짜 큰 맘 먹고 일 년 지나기 전에 온 건데 오길 되게 잘한 것 같고, 남아있는 게 아니라고 하니 다시 올라오는 게 아니라고 하니까 좀 안심하는 마음을 가지고 순천에서 밥도 먹고 커피도 마시고 집에 돌아갈 거예요. 자갈턱 보톡스랑 턱 보톡스 맞고 나왔어요. 제가 여기 왼쪽에는 악 물어도 근육이 안 올라오거든요. 오른쪽만 올라와요. 그래서 여기를 훨씬 더 많이 맞았어요, 양을. 두 번째 오니까 조금 더 이야기도 많이 나누고 궁금한 것도 물어보고 되게 속 시원하고 좋았어요.
아, 날씨가 너무 좋다.
여기입니다. 낭낭오리집. 심고 들어가는 오리 불고기를 시켰어요. 귀여우셔. 귀여우셔. 내가 저번에 김치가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김치 삼 종. 아, 나 그때는 안 이랬던 것 같은데 이 지점이 그런가 봐. 아, 초장? 그치, 초장에 들깨. 그때 내가 그 얘기했어. 서울에서 온 친구랑 내가 여기서 그날 처음 봤거든? 그래서 같이 와서 밥을 먹은 거야. 근데 서울에서 오니까 초장에 들깨를 낯설어하는 거지. 진짜 맛있다고 했는데 이게 안 먹어본 사람들은 먹어도 맛있는지 몰라.
아, 그지, 그지.
쌈을 싸서 먹으면 더 맛있어. 감칠맛이 대박이야.
넌 진짜 맛있다.
음. 여기를 어떻게 왔냐면 그때 알바할 때 이런 행사를 막 돌아다니시는 분들 있잖아. 그 담당자분이 여기 와서 이게 제일 맛있었다고 얘기를 하는 거야.
음.
그럼 거기 꼭 가봐야겠다 생각했지. 그래서 첫 끼로 여기 왔어. 제가 순천만 그 박람회 거기 오픈 지원 알바를 했거든요. 그때 며칠 있어봤는데 순천이 진짜 살기 좋은 곳이에요. 맛있게 먹었습니다. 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laughs> 이것은 썸머라떼. 이거는 시그니처 커피인 고데레고요. 이거는 푸딩 맛이 나는 판나코타라고 하거든요.
이거 이름 뭐더라?
판나코타.
쿠스카스였나? 마시멜로 같은.
오늘은 남자 옷이에요. 위아래로 다. 편하게 입고 싶어서 남자친구 옷을 뺏었어요. 이거 여기다가 도저히 다른 가방은 제 짐이 안 들어가더라고요. 누에토 가방에다가 다 챙겼습니다. 그리고 저 셀프 네일도 했어요. 이렇게. 그리고 이것도 너무 커가지고 두 번 막 접어서 올리고 난리 부르스를 떨었어요. 오늘 당일치기여서 그냥 바로 기차 타고 갔다가 기차 타고 바로 올 거거든요. 내일 또 일해야 돼서 이대로 가볼게요. 근데 오늘 가서 한 시까지 우리 그 팀원 조원분들 만나기로 했거든요. 카페에서. 그러다 보면은 제가 밥을 못 먹을 것 같아요. 오늘은 정읍역을 왔는데 정읍역은 혹시 먹을 게 있으면은 간단하게 살 거예요. 아, 바지가 너무 커서 질질 끌어.
열차가 이십칠 분 지연이에요. 말이 되나요? 그래서 이미 저는 안에서 이거를 까먹었어요. 땅콩버터. 서울 가기 쉽지 않다. 네, 이거 샀어요. 대박. 아, 이거 진짜 기대되는데. 아보, 아보카도에 선드라이 토마토. 맛있죠, 이거?
안녕하세요.
<laughs> 어? 진짜 생각도 못했어요.
많이 기다리셨나요?
<laughs>
바로 강연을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배고파서 밥 먹. 제가 저번에 왔을 때 먹었거든요. 이거는 비빔밥이고 이거는 순두부. 근데 진짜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또 먹으려고요. 너무 맛있어요. 왠지 서울 올 때마다 롯데 갈 것 같아요.